캄보디아 송환자들을 태운 전세기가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오늘 새벽 프놈펜을 떠난 지 다섯 시간여 만입니다. 대부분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인 송환자들은 마스크와 모자를 눌러쓴 채 줄지어 입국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양손에는 수갑이 채워졌고 경찰관들이 두 팔을 잡고 연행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사기 범죄에 가담했다 이민당국 단속으로 구금됐던 한국인 예순네 명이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정부합동대응팀은 캄보디아 정부의 아주 적극적인 협조를 바탕으로 스캠 범죄 단지 단속을 통해서 구금된 우리 국민 육십사 명의 신속한 송환을 완료하였습니다.
경찰은 국적법상 대한민국 영토인 국적전세기 내부에서 체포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전세기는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쯤 인천공항에 착륙했고 입국 수속에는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 한국 범죄자들을 해외에서 전세기로 집단 송환한 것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이번 송환은 단일 국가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 송환 작전이었습니다. 송환을 위해 전세기엔 경찰 호송관과 구급대원 등 백구십여 명이 탑승했습니다.